시험을 본다든가 취직을 한다든가 이런데 항상 여러분들 신경 쓰십시오. 인간 문서가 먼저 앞섭니다. 그동안에 못 받았던 돈 있으면 받게 되고 돈도 많이 생기고 좋은 사람도 많이 들어온다고 이렇게 해요. 9월 달에는 이 대박이 정말 여러분들한테 행운같이 돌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셨어요. 진짜 가는 곳마다 물폭탄에다가 아주 이제 뭐 햇빛 때문에 폭염에다가 이거는 뭐 누가 3살 먹은 어린애도 앉아 있어도 이거는 이상 기운이다 이렇게 할 정도로 너무나 힘든 시기입니다. 근데 우리 때 이렇게 힘들수록 우리가 다음 달에는 우리가 대박이 될지 쪽박이 될지 한 번 정도 알아보는 것도 괜찮죠. 그래서 항상 우리가 준비하는 마음, 그러니까 좋은 거는 좋은 거대로 나쁜 건 나쁜 거대로 우리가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대박이나 쪽박이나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미리 저희가 이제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양력입니다. 양력 큰 글씨로 9월달 대박에 대해서 여러분들하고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9월달 하면은 9월달에 뭐가 있습니까? 그렇죠. 우리 추석도 끼어 있고 추수도 해야 되고 아무리 곡식들이 다 익어가는데 이달에만큼은 진짜 좋은 달 냈으면 좋겠습니다. 작지만은 근데 대박을 내가 뽑다 보니까 대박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9월달에는 많지 않는데 그래도 그 중에서 내가 뽑아봤는데 9월달에는 쥐띠가 반환이 들어왔습니다. 반환이 들어온 반면에 반환하면은 제가 말씀드렸죠. 항상 문서가 들어온다고 해서 시험을 본다든가 취직을 한다든가 이런데 항상 여러분들 신경 쓰십시오. 그동안에 놀았던 사람들도 걱정하시지 말고 어디라도 들어가세요 이랬는데, 자, 반환이 이렇게 내가 시험을 보고 취직을 하고 직장을 들어가는 그런 어떤 문서보단 인간 문서가 먼저 앞섭니다. 문서 중에 가장 큰 것이 인간 문서라고 그랬어요. 자, 처녀한테는 남편감 제일 잘 들어오는 게 그게 제일 큰 문서죠. 총각한테는 마누라감이 제일 큰 문서예요. 그죠? 그러니 좋은 귀인을 만나는 이런 것이 제일 큰 문서인데, 어쨌든 이렇게 쥐띠는 인간 문서가 들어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는 내가 혼자 그동안에 싱글로 있었으면은 인간으로 좋은 친구, 이성으로 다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는 이런 달이다라 해서 내가 여러분들한테 저기 대박에 넣습니다. 여러분들도 아, 나한테는 좋은 귀인이 아니면은 좋은 사람이 또 내가 혼자 이 겨울을 또 이제 좀 있으면은 가을 지나 겨울 금방 닥칩니다. 그러면 내가 뭐를 해야 되나 이렇게 생각들도 많이 하죠. 그래서 어쨌든 간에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혼자 계시는 분들은 나 혼자 산다 나가지 마시고 요번에는 나 둘이 산다라고 할 수 있고 찍을 수 있을 정도로 알콩달콩한 이런 그런 사람들 됐으면 합니다. 그래서 쥐띠가 9월 달에는 좋은 문서를 잡는데 그 문서 중에서도 인간 문서가 들어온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토끼띠입니다. 토끼띠가 뭐가 들어오냐면은 화개가 들어옵니다. 화개가 들어오면은 대체적으로 화개가 들어오면은 좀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은 사람도 손님도 많아지고 돈도 많이 생기고 좋은 사람도 많이 들어온다고 이렇게 해요. 그렇기 때문에 자영업을 하시든 직장 생활을 하시든 좋은 귀인으로 내 옆에 다가오는 사람들이 많이 있을 것이다라는 거 저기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마지막 대박입니다. 돼지띠를 넣었어요. 왜냐면은 장성이 들어와 있네요. 9월 달에는 장성이 들어와가지고 금전이 내가 뭘 하는 것마다 내가 그동안에 못 받았던 돈이 있으면 받게 되고, 내가 자영업을 하면 사람이 많이 들어와서 그래도 어쨌든 간에 금전으로 내가 돌아간다고 봐요. 근데 이런 것도 있어요. 나는 사업하는 사람인데 어디 가서 지금 뭐 IMF 때보다 더 힘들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 있거든요. 대출은 금리가 올라가서 대출을 얻는 것도 힘들다, 겁난다 이러는데, 이런 것들도 내가 근데 급할 때는 어쨌든 은행 돈을 쓰든 누구한 지인한테 돈을 빌리든 빌려야 되는데 이것도 잘 안 될 때가 있어요. 근데 그 돼지띠이신 분들은 금전이 잘 돌아요. 그래서 제가 대박에 넣었습니다. 9월 달에는 이 대박이 정말 여러분들한테 행운같이 돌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쪽박을 여러분들하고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힘들더라도 어쨌든 간에 이 우한에서 나라가 우한이 들은 거예요. 가정도 우한이라고 봐야 되겠지만 나라가 우한이 들어서 이 일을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그러니 여러분들도 한마음 한뜻으로 우리가 다 이겨낼 수 있도록 우리 준비해서 이 땅에서 우리 이겨내시면은 다음에는 꼭 좋은 날이 있습니다. 아셨죠? 여기까지입니다. 백석암의 천공마마였습니다.